야곱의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어디서 살았는가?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누구냐면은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갈대아우르의 우상 동네에 살다가 실패했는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나이가 할아버지가 99세가 됐어요. 근데 아기가 없어요. 99세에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99세보다 지금 나이가 많은 사람 여기 아무도 없어요. 할머니예요, 할머니. 할아버지예요. 아브라함이 할아버지 할머니인데도 불구하고 99세에 하나님 언약 붙잡으니까 아기를 낳았어요. 근데 그 아기 이름이 이삭이었어요. 야곱의 아버지였어요. 이삭이 또 우물을 팠는데 그 시대에 우물 파기가 평생을 파도 우물 하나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삭이 가서 우물 파는 곳마다 우물이 나왔어요. 이 요셉의 야곱으로 말미암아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나 그 이야기를 매일매일 아빠로 통해서 언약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듣다가 이 요셉도 그러면 그 하나님이 내게는 어떻게 역사하실까 항상 궁금했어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꿈을 꾸었어요. 그런데 꿈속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볕단이 요셉을 향해서 절을 하는 거예요. 해와 달과 11별이 이 요셉을 향하여 절을 하는 거예요. 두 번의 꿈을 통해서 이 요셉은 아, 하나님이 내게 향하신 계획이 뭔가를 요셉이 붙들게 되었어요. 분명히 그 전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속에서 분명히 우리 민족, 연약한 12명밖에 안 되는 우리 가족이지만 하나님은 우리 가족을 통해서 전 세계인을 살리는 전도와 선교의 비밀을 이 주었다는 이 사실이 이제 요셉에게 전달되어졌어요. 그리고 요셉은 꿈꿨어요. 하나님, 내가 이제는 전 세계에 나가 전도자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나의 인생을, 내 사는 걸음을 인도하실까요? 날마다 날마다 아빠와 같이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 심부름하러 저 들판에 갔어요. 그런데 요셉의 형제는 11명이 있었는데 그 형들이 이 구덩이 속에 빠뜨려 버렸어요. 근데 이 구덩이는 깊고 깊고 깊은 웅덩이였는데 여기 빠지면 죽어요. 또 구덩이 안에 물이 있으면은 배가 깔아앉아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요셉도 여기 구덩이 안에 물이 있으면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마침 이 웅덩이에는 물이 없었더라. 하나님이 요셉을 지켜주셨어요. 이 구덩이 속에 있던 요셉을 어떻게 했냐면 이 형들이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손이 꽁꽁 묶여가지고 저 멀리 애굽에 팔려갔어요. 요셉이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저 선교와 전도를 향해서 이끄신다고 했는데 내가 왜 이렇게 큰 어려움이 생겼지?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거기서 어떤 일을 했냐면은 노예 일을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물을 길러가고 저 들판에 가서 농사를 짓고 배추를 가꾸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에 뭐라고 하시냐면은 하나님이 이 요셉과 함께함으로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된다 했어요. 그런데 요셉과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요셉이 이 노예 생활이 어떻게 했냐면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다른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이 노예가 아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고생스러워, 나는 평생 일을 해야 돼. 그런데 요셉 마음속에서는 한 가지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로 말미암아 저 땅과 해와 달과 별이 지나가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느 날은 이 요셉을 들어서 그 가정에 가정 총무로, 하나님이 가정 총무로 맡게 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은 또한 그 일에 있어서도 노예에 있을 때에도 자기 일을 최선을 다했듯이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로서 이 가정 총무의 일을 잘 감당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또 이상한 사건이 벌어졌어요. 어떤, 저는 아줌마예요. 아줌마가 요셉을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줌마 때문에 요셉이 어디 가게 됐냐면 이번에는 저번에는 이 구덩이 빠졌어요. 이번에는 감옥에 가게 됐어요. 감옥에 꽁꽁 손이 묶여있어 이런 철조망이 있어요. 이 절대로 못 빠져나오는 것이었어요. 사람의 힘으로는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이곳에서도 감옥에 있었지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렸어요. 거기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이제는 이 모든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 속에서 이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이가 30이 되니까 이제는 요셉이 있던 그 나라에, 그 애굽 나라에 큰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를 아무도 해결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바로 요셉이 그 문제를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었어요. 요셉이 처음 하나님이 자기에게 아버지 엄마에게 아버지 통해서 들었던 이 하나님의 언약이 또 자기에게 하나님이 직접 주신 이 비전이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요셉을 총리로 세워서 그 시대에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었어요. 그곳에 하나님이 참된 신임을 요셉은 증거하는 전도자로 살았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언약의 약속, 하나님은 지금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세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우리의 현장 속에서 누리고 기도하고 전도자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셔서 하나님의 전도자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거예요. 또 하나님이 보호하고 지켜주실 거라고 하셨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귀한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흑암지대, 재앙지대에 있는 그 시대 속에 한 사람 전도자 요셉을 준비하셔서 그 요셉이 성장하는 시간 속에 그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또 그 부모에게 들었던 그 언약이 사실적으로 자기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시고 그 발걸음을 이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 속에서 부모를 통해서 언약의 약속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보여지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의 흐름 속에서 실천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성령의 비밀 따라 인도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 이 일에 하나님이 지금의 우리의 자녀들을 부르셔사오니 이 사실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증거의 역사가 말씀의 성취의 역사가 이번 한 주간 또 현장 속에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